저희는 만화 애니메이션, 만화 수업 시간이라는 거 혹시 듣고 오셨어요?
네.
네, 그래서 뭘 기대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 수업 시간에?
만화!
웹툰은 뭐 어떻게 했어요?
웹툰은 우리가 만들었어요. 웹툰은
보는 것만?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. 나는 평소에 만화를 보는 거 좋습니다 하는 사람 있어요?
웹툰.
아, 주로 웹툰 많이 보시나요?
네. 아, 그거 싫어.
그럼 나는 보는 거 말고 그림 보는 거 좋아요 하는 사람 있어요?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요. 아, 자, 얘들아, 우리 수업 시작하기 전에 우리 선생님이 5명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룹을 좀 지을게요. 우리 너무 30명이 하나같이 있으니까 우리 옆에 있는 친구한테까지 말을 남기게 되니까 우리 지금 그룹을 좀 자를게요. 선생님 마음대로. 그죠? 한 줄 자를게요. 우리 몇 명 있지?
30? 지금 32, 30명?
교실에서 사용하는 모둠이 있어요?
아니요.
없어요.
그럼 여기서 정해.
여기서 30명이면 6명씩 5개. 6명씩 5개.
맘대로 해요.
선생님이 찍어주면 어떨까요? 이게 맘대로 해보면 상처받은 친구도 생기고.
모두 다 친해요.
모두 다 친합니까?
네.
행복하다는 거 맞아요?
네.
지금 선생님 보기에 친한 친구들끼리 모여있는 것 같은데? 번호대로 모여있어요?
네.
우리 정리를 하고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왜냐면 지금 너무 붙어있으니까 선생님 말을 안 들어. <laughs> 선생님 말을 할 때 선생님 말을 조를 어떻게 하면 돼요? 모두.
대단지.
아니야, 그러면 3시간도 걸려. 출석 번호대로 그냥 자르겠습니다. 죄송해요. 선생님 출석 명령표가 혹시 있을까요? 죄송합니다. 이게 수업을 여기서 해보면요 끝이 안 나는 일이야.
근데 이거 출석번호 아니냐?
지금 출석 번호대로 안 거예요? 네? 30명이에요. 지금
앵글 좋죠?
당당히 지금부터 얘들아 너네 번호 다 알지?
마이크를 하나 사야 되겠다. 저기 보면 단자가 있어.
3명은 안에 안 들어올 거예요.
무선 마이크를.
아, 3명이 나중에 올 거면 선생님이 그냥 저희 편집시키면 되니까.
1번이
자, 이름 부르면요 자리에 일어날까요? 네. 당당히
없어요.
강효경
없어요.
김혜린 김은지 김정은. 그럼 나이랑 효경이는 올 거예요? 아니요?
김장훈? 이렇게 해가지고 1번부터 5번까지 한 조 할게요.
나이만 와요.
나이만 와요. 선생님 안 올 거예요?
네,
아,
나이는 나중에 오고 효영이 나이 안 와요.
그 김현지까지. 네, 끝에 거기 그 한 줄로 있을게요. 우선 노혜원. 네. 박지수, 국효경, 몇 명이죠 지금? 4명. 이슬기, 이슬기 5명이죠 우리. 네, 그렇게 한 조 할게요. 이예지, 이현상, 최수진, 최예은, 허지현. 알겠어, 그만 앉아. 좀 편성된 친구들은 좀 따로따로 앉아 있을게요. 1조는 일로 오세요. 1조. 1조. 김서은, 김예빈, 김현정, 박지윤,
우리 여기 앉아.
자, 얘들아, 여러분! 지금 제가 마이크가 없습니다. 네, 들어주시기 바래요. 지금 너무 멀리 떨어져 앉아있으니까 좀 가까이 붙어서 앉으세요. 가까이 붙어서.